오늘 bridal shower 할 거야. 박수 치면서 축하해주면 아니, 브레이크 밟으라고 언제 하는데?
흰 잠옷을 입었어야지.
I'm down.
우리 오늘 bridal shower 할 거야. 알겠지?
어떡해?
잠옷 입고 박수 치면서 축하해주면 했냐고?
흰 잠옷을 입었어야지. 흰 잠옷 있어? 흰 잠옷 있어.
급하게 뭘 적어.
통이한테도 써야 돼.
뭐? 갑자기
갑자기 공책 펴서.
갑자기 편지를?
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야야야. 머리끄댕이.
테토녀, 테토녀.
와.
언니 테토녀야?
나 테토녀지 완전히.
그래?
완전히 그냥 테토라 인간 테토지.
진짜?
그래.
다은 언니는?
난 좀 애견이야.
오, 그래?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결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손 지금이라도 빌어, 지금이라도.
까 먹어보자.
과연. 띠리리리리리.
아니 근데 걔 왜 이렇게 젊어 언니?
누구? 샤를 르클레르.
브루노 마스 아닌데?
<laughs> 올리버 베어만?
겠냐?
아, 누구더라 언니?
올리버 베어만?
아니, 브루노 마스 아니고.
칼로스 사인츠?
아, 걔 누구야?
브래드 피트?
우리 그냥 남는 걸로 퍼먹자.
그래서 키가 안 컸어.
받을게요. 이게 뭐야?
얘 잠옷 입고.
이게 뭐야? 와, 고마워. 여기 보세요. 청첩장 줘서 고마워.
너 짱 많다.
뭐? 아. 내리시오. 여기 서봐. 사진 좀 찍자.
그래.
우와. 엄청 들뜬 박.
과연 다운은 레이싱에 데뷔를 할 수 있을지.
아니, 브레이크 밟으라고 언제 하는데? 누구한테 배웠는데?
And for anyone who thought I left, I never left.
어? 누구한테 배웠냐고? 나 독학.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나 이거.
이것만 안 켰어도 내가 이겼다고. 진짜 진짜로 <laughs> 진짜.
와, 진짜. 아니, 그렇게 말할 거면은 나도 유튜브 켰지.
맞아. 야, 내가 시작할 때 앞으로 안 보고 시작을
나는 카톡하면서 했어. 운전자가 시작할 때 앞으로 안 본다는 게 말이 되나?
언니 근데 사기야. 왜냐면은 화면 보고 있지도 않았는데 스타트가 제일 빨랐어.
그래, 진짜 몇 초 시작하고 몇 초 동안 보지도 않아.
오토 드라이브야.
오토 드라이브야?
아니야.
Qué día tan. Que agua cero. 해물은 짬뽕. Qué día tan agradable.
뭐 하세요? 셰프님 오늘의 메뉴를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의 메뉴는 알리오 올리오인데요. 새우도 샀고요. 이게 흰다리 새우 샀고요.
애기 새우.
그리고 여기에 가리비살도 샀어요. 이게 편마늘, 그리고 이게 베이컨. 베이컨도 지금 약간 비츠를 만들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맛있게 만들어 있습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네. 이게 사선으로 써는 이유가 약간 보여주려고 <laughs> 그런 거야.
찍으라고. 아, 또 온다! 빨리 가! 씨! 보지 마! 진짜! 언니 나 진짜 화낸다. 알겠어. 진짜 보지 마.
돈돈돈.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비주얼. 아니, 근데 적당히 먹어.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마시냐, 물을?
아니, 나 아니야. 다운이야.
야, 너도야.
아니야, 너 진짜 잘 마셔, 너.
야, 밥 먹을 땐 네가 더 많이 마셨어.
야, 물 진짜 잘 마신다.
뭐 하세요?
눈썹 탈색 준비. 오늘 한번 킵해줘 봅시다.
기기. 어, 뜨겁다.
응, 뜨거워.
눈 진짜 따갑다, 이거.
응, 눈 뜨지 마. 야, 진짜 예뻐. 와, 너무 부드럽다. 언니 머리색이랑 딱이야. 예쁜데. 오, 잘 됐는데.
꽤 마음에 드는데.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눈썹을 얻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정말 행복한 날이야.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제는
3개 이상씩은 나와야 돼. 그게 안전해.
알겠어.
응.
뭔 소리인지 먼저 해볼게.
그러니까 6이 체크아웃 하실 시간입니다. 나가주시죠.